성능과 가격 둘 다 좋은 노트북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고사양 게임부터 4K 영상 편집까지 모두 가능한데 미친 할인까지 하고 있는 가성비 겜트북 에이수스 TUF 게이밍 A15의 최신 할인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의 대명사 에이수스가 할인한다고 얼마나 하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를 하실 겁니다. 현재 무려 27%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에이수스 노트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똑소리 나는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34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즉시 할인으로 17만 5천원을 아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와우 쿠폰 할인으로 18만 5,800원까지 추가로 더 할인받아서 현재 무려 98만 8,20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34만 9천원짜리 에이수스 TUF 게이밍 A15를 98만 8,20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남들보다 무려 36만 800원을 아낄 수 있는 역대급 가격이죠. 에이수스 TUF 게이밍 A15는 현재 주문 폭주 중이라 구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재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모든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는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신학기 프로모션이 들어가 품절이 자주 일어나고 있으니 재고가 있는지 먼저 확인해보시고 구독 버튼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과연 어떤 게이밍 노트북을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GPU, 즉 그래픽카드입니다. GPU는 게임에서 화려한 영상미를 뽑아주고 게이밍 노트북의 성능을 결정하는 핵심 부품입니다. 최신 게임을 즐기려면 그래픽 카드 사양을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합니다. 기본 가성비 사양은 지포스 RTX 3050 이상, 미들급 사양으로 가성비 게임용은 RTX 4050 또는 3060 이상, 게임과 작업 모두를 만족하는 하이엔드급으론 RTX 4060, 3070 이상, 그래픽 최고의 품질로 모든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는 RTX 4060, 3070 이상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게임 플레이의 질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로 부드럽게 전환되는 144Hz 이상의 고주사율이 필수적입니다. 부드러운 화면 전환으로 게임에서의 순간적인 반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해상도는 게임 그래픽의 선명도와 디테일을 좌우하는 것으로 15에서 17인치 화면에서 FHD가 성능과 가격 면에서 훌륭합니다. 결과적으로 우수한 디스플레이는 게임 몰입도를 높이고 전반적인 게이밍 경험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발열 제어입니다. 게이밍 노트북은 높은 전력을 소모해서 발열이 심하기 때문에 발열 제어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고성능도 의미가 없습니다. 발열 제어 장치가 열로 인한 성능 저하와 수명 단축을 방지하며 안정적인 게임 플레이와 장기적인 하드웨어 내구성을 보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중인 에이수스 TUF 게이밍 A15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위에 언급한 게이밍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갖춘 제품입니다. 첫 번째, GPU RTX 4050 제품을 탑재해 시선을 사로잡는 강력한 그래픽으로 최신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돌릴 수 있습니다. 가성비 제품으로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두 번째, 생생한 디스플레이를 즐겨보세요. FHD 144Hz 고주사율로 전문가 수준의 작업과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G-Sync를 통해 끊김없이 매우 부드럽고 생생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발열 제어입니다. 발열 제어 또한 강력합니다. 84개의 블레이드 구조의 ArcFlow Fans로 고성능 CPU의 열을 감소시킵니다. 고사양 게임 플레이 중에도 노트북이 시원하게 유지됩니다. 이 모든 기능을 다 넣었는데 가격이 98만원대라니 가성비 제품을 찾으신다면 그냥 이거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성비 제품 라인에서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을 제공하는 게이밍 노트북은 정말 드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에이수스 TUF 게이밍 A15 어떠셨나요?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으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게다가 지금 27% 할인 찬스까지, 이건 망설일 필요가 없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빠르게 시간도 돈도 아끼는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